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로맨틱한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 어디 갈지 고민할 시간 아끼시라고 제가 로맨틱 끝판왕 여행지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두 눈으로 확인하시죠.
어, 뭐야.
뭐야?
오, 뭐지?
결혼식이에요?
아니죠.
와, 풍경,
호텔방입니다.
아, 오.
풍경.
어디서도 느낄 수 없는 특별한 낭만을 선사하는 이곳은 태국의 치앙마이에 있는 돔 호텔 노스스타 벨비 호텔입니다.
대박.
아, 저기 저렇게 있었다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view 좀 보십시오. 무려 삼백육십 도 mountain 파노라마 view. 고개를 돌릴 때마다 싱그러운 초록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근데 신혼인데 좀. 예.
저기요.
이 음란 마귀야.
아, 너무 오픈돼 있는 음란마귀 아니라 새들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아유.
아니.
일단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 일단 객실 하나하나가 나무로 다 둘러싸여 있고요. 또 대나무 가림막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 별 다섯 개입니다. 그리고 룸 서비스도 세상 스페셜한데요. 아, 주문하신 플라워 가든입니다.
뭐야?
달콤한 꽃향기가 넘실거리는 아름다운 룸 서비스가 짠!
와.
이런 룸 서비스 여기서만 받을 수 있습니다. 낭만 심쿵 모먼트 쭉쭉 이어집니다. 먼저 발리 가서 인생샷 찍으러 갔다가 뒷사람 눈치 본다고 대충 사진 한 장 찍고 돌아서야 했던 발리 스윙. 그러나 여기선 눈치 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음.
마음에 드는 사진 나올 때까지 탈 수 있는 치앙마이 스윙 준비돼 있고요.
와.
자, 그리고 전 기자님 진짜 최애죠. 초록초록한 풀과 나무 사이에서 프라이빗한 거품 목욕을 즐길 수 있는 야외 욕조까지.
와.
야, 근데 저렇게 진짜 뭐 좋아하시는 거품목욕 하면서 그냥 쭉 바라보면 그냥 이게 지상낙원이겠어요.
음악도 은은하게 틀고.
예.
네.
여러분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진정한 로맨틱 타임은 아직 찾아오지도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해가 지면 침실 주변으로 은은한 오렌지빛 조명이 on. 이때 사랑하는 사람과 침대에 누워 머리 위로 펼쳐진 아름다운 별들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설렘 폭발, 감성과 사랑이 몽글몽글 피어납니다.
완벽하네요.
음.